안녕하세요, 퍼스트알브이입니다. 이번 출고 차량은 폴딩 시트 패키지와 무시동 히터 장착된 차량입니다. 폴딩 시트가 보이고요. 측면 확장, 그리고 롱레일 홀 가공, 요트 바닥, 그리고 무시동 히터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순정 시트 회전되어 있고요. 이렇게 리빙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폴딩 시트를 앞쪽으로 이동하여 침상으로 변형해 보겠습니다. 원터치 전자동으로 폴딩 시트는 시트 모드, 그리고 침상 모드, 폴딩 모드로 세 가지 모드를 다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시트입니다. 현재 침상 모드로 변형되고 있고요. relaxation 기능을 이용해서 시트가 저상으로 이동되고 난 후, 그리고 등받이가 뒤쪽으로 눕고 있습니다. 등받이가 모두 눕혀지고 난 후에는 저상으로 내려갔던 착석부가 다시 올라오게 됩니다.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지금 높이차를 보실 수가 있고요. 등받이가 다 누운 후에는 저상으로 있던 시트가 위쪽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침상으로 변환이 끝났습니다. 다시 시트 모드로 변형해 보겠습니다. 시트 모드로 변형되고 있습니다. 침상 모드로 변형될 때 역순으로 다시 착석부가 저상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착석부가 저상으로 다 내려가고 난 후 등받이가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 등받이가 모두 올라오고 나면 다시 relaxation 기능이 작동을 하면서 시트 모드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 현재 시트 모드로 변형되고 있는 중입니다. 시트 모드로 변경이 끝난 후에는 곧바로 폴딩 모드로 변경을 시켜 보겠습니다. 시트 모드로의 변형이 끝났습니다. 곧바로 폴딩으로 변형시켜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버튼 조작으로 폴딩 모드, 그리고 시트 모드, 침상 모드로 전자동으로 변형이 됩니다. 폴딩 모드는 폴딩 모드로 이루어지며 저상으로 내려가는 다이브 기능까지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폴딩 모드로 준비 작업이 끝나고 뭔가 간섭이 있는지를 확인한 후에 다시 등받이를 앞쪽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등받이가 폴딩되고 있습니다.
완전하게 폴딩 되기 전 간섭을 줄이기 위해서 시트 등받이를, 목받이를 앞쪽으로 이렇게 살짝 당겨줍니다. 그러면 폴딩이 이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좀 더 완벽한 폴딩을 원하시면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렇게 완벽하게 폴딩 모드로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폴딩 모드가 이루어지면 간이로 테이블로 이쪽을 이용하실 수도 있고 짐 실을 때 굉장히 유리합니다. 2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폴딩된 시트와 그리고 뒤쪽에 여유로운 수납 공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폴딩 시트 패키지 장착한 차량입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폴딩 시트 장착하고 데일리카로 사용하시면서 간단히 스텔스 차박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 차량 같은 경우 무시동 히터까지 설치를 해서 겨울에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동해서 무시동 히터와 그리고 우리 시트를 무시동 상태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시트와 히터를 같이 쓸 수 있도록 파워 뱅크를 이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현재 파워 뱅크로 시트의 전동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침상 모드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삐빅 소리와 함께 현재 아마 이렇게 저상 모드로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시트는 침상으로 변형이 됩니다. 침상으로 변형할 때는 안전벨트를 이렇게 뒤쪽으로 넘겨 두었고요. 등받이가 눕고 난 후에 저상으로 내려가 있던 착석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희 폴딩 시트는 이렇게 버튼이 4개로 폴딩 모드, relaxation 모드, 그리고 등받이가 이동되면서 leg rest까지 이동하실 수 있고 열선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리고 보시면은 침상 모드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받이를 이렇게 확장하실 수 있고요. 확장 패드는 따로 같이 포함돼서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폴딩 시트 패키지와 그리고 무시동 히터까지 장착한 차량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출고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